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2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아가서 2장 8절에서부터 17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은 나와 함께 가기 원하시는 분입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참고로 오늘 본문에서 8절에서부터 10절 상반절까지는 술람미 여인이 한 말이고요. 10절 하반절부터 14절까지는 솔로몬 왕이 한 말입니다. 또 15절에서부터 마지막 17절까지는 다시 술람미 여인이 한 말입니다. 자, 그럼 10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왕이 자기에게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진짜 사랑이 가득 담긴 말입니다. 얼른 일어나서 함께 가고 싶어지는 말입니다. 자, 한편 성경은 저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신부와 신랑의 관계로 말씀합니다. 솔로몬처럼 예수님도 저와 함께 가기를 원하십니다. 이 땅에서뿐 아니라 천국에서도 영원히 함께 가자고 저를 초대하십니다. 16절 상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이건 술람미 여인의 사랑 고백입니다. 너무 아름다운 고백이죠? 그렇습니다. 사랑은 서로가 서로에게 속한 겁니다. 예수님과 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예수님께 속했고 동시에 예수님도 제게 속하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피조물 인간인 제게 속하시려면 제 수준에 맞게 스스로를 낮추셔야 합니다. 이를 위해 성육신하셨습니다. 또 제가 예수님께 속할 수 있도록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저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이처럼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여우를 잡으라고 하는 여인을 볼 수 있습니다. 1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포도원에서 일한 적이 있는 여인은 작은 여우가 포도원을 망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풍성한 열매를 기대했던 포도원이 망가지는데 작은 여우 몇 마리면 충분했습니다. 아니요, 그냥 놔두면 단 한 마리로도 충분했습니다. 여인은 신랑과 신부 사이의 관계를 망가뜨릴 수 있는 무언가를 염려하면서 그걸 작은 여우에 비유했습니다. 이런 여우는요, 저와 예수님 사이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여우가 둘 사이의 풍성한 관계를 얼마든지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그 여우를 잡으라고 말합니다. 저는 여우와 직접 맞닥뜨린 경험은 없지만요. 그래도 나름 맹수인데 잡는 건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위험하다고 무조건 피하기만 하면 안 됩니다. 때로는 위험을 감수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여자는 여우를 잡아본 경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은 여우쯤은 충분히 잡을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자, 이렇게 관계를 허무는 작은 여우를 잡는 것, 그건 남편과 아내 사이에도 필요합니다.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좀 잘하자입니다. 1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여기 나오는 노루와 어린 사슴은 남편이 될 솔로몬 왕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베데르산은 그 노루와 어린 사슴의 안식처로 이는 아내가 될 술람미 여인을 가리킵니다. 여인은 사랑하는 남편이 날이 저물어 자기에게 돌아오는 순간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요즘 세상은요, 맞벌이가 많아져서 남편이 아내를 기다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무튼 부부가 서로의 귀가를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다리면 그 가정은 참 행복한 가정입니다. 인꼬 부부가 별거 있나요? 이러면 되는 겁니다. 자, 물론 아내에게 또는 남편에게 그렇게 하라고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사랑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는 겁니다. 예수님도요, 제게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옛날 유행어 중에 남편 사랑은 아내 하기 나름이라는 말도 있지만요. 똑같은 원리로 아내 사랑도 남편 하기 나름입니다. 이걸 꼭 명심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내에게 좀 잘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와 함께 가기 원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이 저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저도 아내를 사랑하고 좀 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런 하루 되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